안녕하십니까, 코인하지마입니다. 월드코인이 지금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. 변동률을 보시면은 오늘도 역시 월드코인이 하락률 일 위네요. 자, 거래 금액을 보시면은 월드코인이 아직도 거래대금은 가장 높습니다. 이 위가 테더이고 삼 위가 비트코인이네요. 기타 등등의 코인들이 그 다음을 이어서 거래대금이 형성되고 있습니다. 저는 어제 월드코인 투자에 대해서 말씀드렸듯이 물을 타는 방법보다는 비트와 월드를 나누어 놓았고, 특히 비트코인의 비중을 약 사십 퍼센트 정도 확보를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역시 월드가 많이 빠졌는데 약 한 육 점 사 퍼센트 정도 빠졌군요. 그래서 원칙대로 어제 제가 정해놓은 원칙은 일 퍼센트마다 십만 원씩 사려고 했는데 육 퍼센트가 오늘 추가로 하락했기 때문에 약 육십만 원 정도 물을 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비트코인에서 육십만 원을 매도를 하고 자, 월드코인 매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지금 기존 바닥을 보시면 오천팔백사십 원, 두 번 오천팔백사십 원을 두 번 찍었는데 아마도 이번에도 육천오백오십 원에서 많이 빠지면 오천팔백사십 원까지 한번 터치를 하지 않을까 싶은데, 더 많이 빠진다고 하면 어디까지 빠질까요? 네, 비슷하게 오천팔백사십 원 정도 빠질 것 같은데 어쩌면 삼천오백 원이나 천육백 원까지 빠진다면 저는 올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나 그런 기회가 올 것 같지는 않고 제 생각에는 많이 빠지면 오천팔백사십 원 정도 다시 한번 왔다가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하지만 욕심 부리지 않고 원칙대로만 매매, 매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더 빠질 때마다 추가로 물을 타, 조금씩 타서 반등 나오면, 네, 반등 나오면 팔 건데, 중요한 것은 지금 월드코인이 많이 빠진 상태에서 물을 타면 네, 분할 매도를 하지 않고 상당히 많이 올랐을 때 매도를 해서 이익을 극대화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현재 시세에서 사천칠백육십팔만 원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게 팔천팔백 원이 된다고 가정했을 때 육천사백, 사천칠백, 약 천육백 더하면 천육백 더하면 한 사백만 원 정도 수익이 되겠죠. 네, 물을 과감히 탄다면 수익금은 커지겠지만 바닥이 어디까지 간다는 걸 우리가 확신할 수 없기 때문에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앞으로 어떤 종목을 사든 올인을 하지 않고 비트코인과 그 종목을 반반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. 그래서 어, 알트가, 제가 보유한 알트가 많이 빠질 때는 이처럼 비트를 조금씩 빼면서 알트를 넣어서 오 대 오로 rebalancing 할 것이며, 알트가 많이 올라갈 때는 알트를 빼서 비트로 옮겨서 오 대 오로 rebalancing을 할 것입니다. 이렇게 투자하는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한 이유는 현금화를 한다든가 물을 타도 알트코인의 하락률이 너무나 높을 수가 있고, 그러나 비트코인의 본질적 가치가 높아서 비트코인은 언제나 어, 불장이 끝날 때 약 다섯 배 정도 성장을 하고 연평균 상승률이 백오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자기 총 자산에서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만 보유하고 있다면 절대 투자를 실패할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비트코인을 알트코인과 오 대 오로 절반을 가지고 있다면 무조건 성공할 수밖에 없는 투자가 됩니다. 비트코인만 투자해도 무조건 성공하겠죠. 그러나 우리는 알트코인에 대한 폭발적 상승을 기대하고 사는 거기 때문에 알트코인에 올인하는 경우가 많은데 대부분 그래서 실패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스킬을 발휘해서 무엇을 알트코인으로 많은 것을 취하려고 하지 말고 욕심을 절제하여 비트코인과 오 대 오로 항상 rebalancing하면서 보유한다면 절대로 투자에 실패할 확률이 거의 없습니다.
저는 단연코 일 퍼센트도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중간에 과정은 괴로울 수 있지만 알트코인만 올인하는 것보다 비트, 비트와 알트의 오 대 오로 반반을 가지고 있다면 이게 절대로 망할 수 없는 투자라는 걸 깨달으면 이렇게 하락을 할 때도 그리 겁날 것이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. 좋은 날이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뭐 오래 걸리진 않을 겁니다. 급락은 또 급등을 부를 거라 생각하고 며칠 안에 또 월드코인은 거짓말처럼 올라갈 거라고 생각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